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음이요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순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 신명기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사십 년이 다 되었을 즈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 도달하였습니다. 그때 죽음이 가까워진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가 백성들에게 연설한 고별 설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직접 경험하지 못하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홍해의 기적, 시내산의 언약 체결식, 체결식도 참여하지 못했던 사람들로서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진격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무엇인지 다시 알려주어야 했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동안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가르치고자 신명기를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모세의 첫 번째 설교에는 이스라엘이 호렙산에서 요단강에 도달하기까지 광야를 유랑하는 동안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회고하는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명기 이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으로 올라오게 되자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여러 족속들의 땅을 지나야 했는데 이때 있었던 전쟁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암몬 자손의 영토를 지나, 지날 때 말씀하신 명령이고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은 아모리 족속 헤스본을 정복하라는 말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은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특히 십육 절에 모든 군인은 애굽에서 고된 노역을 감당하였거나 또 출애굽을 직접 경험했고 아말, 아말렉 전투 등을 경험했던 출애굽 일 세대를 뜻합니다. 이들이 죽은 후라는 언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세대 교체가 이루어진 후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옛 세대에서 순종하는 새로운 세대에 의해서 광야의 유랑을 마치고 영구적인 정착을 위해 여호와께서 주도하는 공격적인 정복 전쟁으로 나아가는 전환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세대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부모가 지난 사십 년간 광야에서 여호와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순종했던 것을 보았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신실하게 광야에서 잘 보호될 수 있도록 지켜주신 것 또한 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들에게 드디어 가나안을 향해 진군해야 될 때를 앞서서 마주쳐야 할 족속들을 어떻게 대응해야 했는지를 회고시켜주고 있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십팔 절, 이스라엘이 모압 지역을 지나며 암몬 자손의 영토를 통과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암몬 사람들을 건드리지 말고 다투지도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암몬 족속은 그 기원을 창세기 십구 장에서 볼 수 있는데요. 그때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서 동굴로 피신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둘째 딸을 통해서 낳은 자녀였습니다. 그들의 자손은 창세기 십구 장 삼십팔 절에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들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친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구 절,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도 땅을 기업으로 주셨어요. 이 땅은 르바임 사람들의 땅이라고 나옵니다. 르바임은 거인이란 뜻으로 가나안, 에돔, 모압, 암몬 등지에 살았던 원주민입니다. 모압 사람들은 이들을 에밈이라고 불렀고 암몬 사람들을 삼순밈이라고 불렀는데 그 뜻은 떠들썩한 종족, 야만인이라는 뜻으로 매우 크고 강한 족속을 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인 암몬 족속에게 아낙 자손처럼 강하고 많고 거대한 신체를 가진 족속이 살았던 땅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도 암몬 족속의 땅은 침범하지 못하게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지난날 이스라엘 열 지파의 정탐꾼들이 아낙 자손을 보고 겁에 질려서 하나님을 반역했던 사건도 돌아보고, 돌아보게 하는 것과 동시에 신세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약속하신 땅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도 강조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십삼 절에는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 지역의 아위 사람을 멸망시키고자 시키고 자기 땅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갑돌은 현재 그레데 크레테 지역으로 아모스 선지자에 의하면은 아모스 구 장 칠 절에서 블레셋의 원 거주지였다라고 밝힙니다. 이렇게 암몬, 갑돌 사람 모두 자신보다 훨씬 더 크고 수적으로 많고 강력한 원주민을 몰아내고 땅을 기업으로 차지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더 이상 외적인 눈으로 보이는 상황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기를 도전시키는 말씀이 됩니다. 이십사 절 하나님께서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싸워 그 땅을 차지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르논 골짜기는 모압과 시혼이 지배하는 땅의 경계 지역에 위치했는데요. 이 아르논을 건너라는 것은 약속의 땅으로 입성하라는 명령을 뜻합니다. 헤스본은 아모리 사람이 살고 있는 땅이었는데 아모리 족속은 창세기 십 장에 나오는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에서 함의 아들 가나안의 후손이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이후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내 자손은 사 대 만에 여기로 돌아올 것이다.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거기를 차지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오늘 신명기 칠 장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멸하여 차지하라고 명하신 가나안의 일곱 족속 중에서 한 족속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을 하나님보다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자신들을 아모리 사람들에게 넘기시려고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냐라고 원망했었습니다. 그래서 되돌아갔지요. 일주일 남짓이면 도달할 거리를 삼십팔 년을 방황했던 것이 그 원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세는 새로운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서 적을 진멸하고 땅을 정복한 사건의 경위를 다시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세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그 땅을 통과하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시혼 왕은 이를 거절하였습니다. 헤스본은 아모리 왕 시혼의 수도였습니다. 시혼이 이스라엘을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시혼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모세가 밝히는데요. 이 모습은 출애굽 당시 이집트 바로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신 하나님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즉 이는 헤스본 왕 시혼의 완고함은 하나님께서 그를 간섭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내버려 두었기 때문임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지시고 붙드시지 않으면 완악한 채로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강한 성읍이었던 헤스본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신세대 이스라엘에 의해 진멸당하게 되었습니다. 아모리의 땅 헤스본 정복 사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것도 걸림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죠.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한 소문으로 인하여 주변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정복 전쟁을 신세대 이스라엘에게 회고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칠 절은 시혼으로부터 헤스본을 차지한 이스라엘은 여세를 몰아 헤스본과 국경이 닿아 있는 암몬을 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금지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음도 모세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한 곳은 어느 곳에도 가지 않아야 한다는 것도 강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는 메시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일 세대의 가나안 진격을 앞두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반역했지만 당신의 언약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셨고 그들이 죽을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새로운 세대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차지해야 하는 땅과 금하신 땅이 구분하셨던 그 명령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와 민족들의 지경이 모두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 아래 허락된 것임을 알게 합니다. 세 번째, 제대로 된 군세 훈련이나 전쟁 경험도 없었던 출애굽 이 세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진격하였고 높은 성읍 헤스본을 점령할 수 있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말씀에 순종할 때 과거의 실패와 현실적인 장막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법, 거듭되는 법이라는 뜻으로 신명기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히브리어적 명칭은 이는 선포한 말씀들이니라입니다. 이러한 신명기 제목의 뜻과 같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삶의 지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출애굽 일 세대와 같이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할 수도 있고 또 부활 소망을 이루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힘과 내 의지로 해결하려고 하다가 지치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새로운 기회를 새 세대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땅을 향해 전진하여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 이스라엘의 역사와 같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믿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예수뿐임을 고백하는 우리들의 일상이 쌓아지고 모아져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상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확장되는 역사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다시 새로운 아침을 맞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은혜를 구하오니 지금 여러 상황으로 인하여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교회 지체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능력에 의지하여 품게 하신 소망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교우들 모두 주의 말씀을 경외하고 날마다 묵상하는 복이 풍성하게 하시어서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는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에게 가장 소중한 유산은 바로 믿음의 유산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 그 유산을 귀히 물려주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복잡한 신세대들을 주님 기억하셔서 청년들에게 새 소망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에게 비전을 부어주시고 그 비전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